깜짝이야, 씨. 저건 알아. 이게 아니고. 랑월씨 패치 아니야. Distraction 아무것도 없죠? 오케이. 다시 됐다. 제대로 됐죠? 일단 앞으로 가자. 제대로 됐어, 제대로 됐어. 계속. 잠깐만. NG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무기를 가동시킨 채 말이죠. NG가 적대적인 컴퓨터 바이러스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NG 송원 협상해봐. 예? 야, 내 거 죽었어! 뭐야, 이게? 잠깐만, 쟤 함선 왜 저렇게 세 보여? 야, 잠깐만, 나 죽으면 안 되지! 아, 잠깐만. 아, 이거 차지식이구나. 잠깐만. 차지하기 전에 무기실 부수면 돼요. 이거는 지금 제 미사일 하나를 부술 수도 있고. MK트론. 그렇지. 일단 이거 들어보내면 돼. 이런 식으로 계속 합시다. 아니야, 드론실 먼저 부숴. 드론실 먼저 부숴. 이거 먼저 부숴야지 데미지를 누적시키려면은 이걸 먼저 부숴. 그렇지. 이거 꺼놓고. 이제 누가 방송해주나라니! 이제 누가 방송해주나라니! 내가 계속 방송할 거야! 잠깐만, 이거, 세 개 쏘면 세 개 쏠 텐데? 아이고야, 잠깐만. 쉴드 꺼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지? 그 다음에 쉴드 바로 켜요. 그렇지? 뭐야? 쐈어? 또? 오케이. 이렇게 해놔. 아, 잠깐만! 아니, 미스 왜 이렇게 높아, 쟤? 못 죽이잖아, 이러면. 그렇지. 하나 썼고. 천천히, 천천히 깎아. 뭐야, 엔진 둘 붙었어, 저기. 저 수리 엄청나게 빠를 텐데? 오케이, 하나 깎았어. 아, 근데 이거 오기 전에 수리 다 될 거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오케이. 살릴 수 있어. 쉴드실 때리고, 무기실 때리고, 쉴드실 때리고, 무기실 때리면 돼, 계속. 아이, 그 빗나가면 어떡해. 아이.
<laughs> 드론 부쉈다! <laughs> 잠깐만, 씨. 아, 잠깐만, 씨. 이게 뭔 짓이야. 아, 진짜, 씨. 나 드론 부쉈어. 어. 야, 한 대만 더 때려, 제발. 하. 그렇지, 씨. 아, 진짜 더러운 녀석, 진짜. 오케이. 바이러스, 잠깐만. 엔진 승무원이 재형성됩니다. 그건 바이러스가 엔진 숙소를 복원, 재구성 및 reprogramming까지 끝낸 것 같습니다. 또한 바이러스는 당신과 같이 모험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분명 당신은 함선에 있던 시간 동안 뭔가 대단히 중요한 것을 배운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네? 네? 개꿀잼 아니냐 이거. <laughs> 개꿀잼이다! 좋았어. 여러분들, 이거는 선장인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원래 이거 제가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는. 응? <clears throat> 야, 엔지가 혼종이 됐어. 엔지가 혼종이 됐어. 아, 잠깐만. 해킹 뭐 뚫린 거 없죠? 그리고 어디? 산소실? 산소실까지 괜찮고. 야, 지금 무기실 무조건 터뜨려야 되죠? 이거는 레이저. 잠깐만, 레이저면은 무기실 무조건 터뜨려야 돼, 일단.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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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아, 불 내는 거야, 저거? 잠깐만. 불 내는 거 같은데, 저거? 야, 화진이나 파러 가봐, 일단. 화진이나 파러 가고, 무기 좀 더 부숴줘야 돼요. 이거 그냥 화재빔이야, 화재빔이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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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 glaive, 레이저 아니야, 레이저 아니야? 저거 레이저 아니야, 화재빔이야, 화재빔이야. 일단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일단 이동해서, 일단 불부터 꺼. 불만 끄면 돼, 불만 끄면 돼. 그렇지? 오케이. 그럼 이제 내 거 뚫을 수 없죠? 이거 없으면 못 뚫어요, 제 거. 그렇지? 하나로 못 뚫어. <clears throat> 아니, 미스 좀, 제발! 미스 좀, 제발! 그렇지. 좋았어. 제 무기 일단 다 셧다운 시켰고, 쉴드실을 조금 부셔야겠어, 이거는. 뭐야, 부서졌잖아. 아, 뭐 재미없구만! 잠깐만.
반응로 다 해줄게요. 그리고 쉴드 됐고. 다 상점이야? 상점 가봐, 일단. <laughs> 자, 파이어빔? 이거 필요 없는데? 정신지배장치. 저건 조금, 아. 정신지배장치 조금 탐나는데? 아, 일단 넘어가자. 일단 여기 넘어가. 응. 파밍해, 파밍해. 응. 잠깐만. 야, 잠깐만. 아이언포 2개? 야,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은, 둘이 일단 자리 바꿔봐. 이건 최대한 빨리 올려야 돼. 일단 피했고. 이거 최대한 빨리 올려서 무기실을 하나라도 최소한. 오케이, 미스. 이번 거 버틴다. 이번 거 버틴다. 오케이, 이거 터졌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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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한 대밖에 안 맞았어. 이거 괜찮아. 그렇지. 얘 도망가죠? 일단 저거 차징 시켜주고, 둘이 다리 다시 바꿔. 얘는 왜 일로 안 와? 아, 저거 바뀌었구나, 참. 생각해보니까. 아, 그거 다 미스 뜨면 어떡해! 야! 아니, 야, 그게 다 미스 뜨면 어떡해, 거기서! <laughs> 아니, 아. 여기도 상점이야? 상점 굳이 저렇게 많이 갈 필요가 없는데? 와, 나 진짜 그걸 다 피하네? 미스 빌런 아니냐? 오케이. 엔지들이 저 물자 내줬고. 용병을 구하는 방송, 제안 받아들여. 다음 지역이죠, 퀘스트는? 하... 연료가 다 떨어져서 이 황량한 구역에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할버드빔! 야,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 할버드빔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요. 아이고, 이거 참, 씨. 할버드빔 뭐야. 쉴드 몇이야, 쉴드 몇이야. 선신당 있는 피해 2. 버스레저 일단 치우고. 아이고, 할버드빔이 여기서 나오는구만. 또. 이렇게 되는구만, 또. 아이고, 연료 4개 따위 기꺼이 드릴 수 있습니다. 할버드빔이면. 아이고, 바이오! <laughs> 아이고, 어? 막 우주에 막 무기들이 둥둥 떠다니는구만, 이거. 우주에 막 둥둥 무기들이 떠다니고, 아이고, 난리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아, 이게, 이렇게 게임이 돼야지 재밌지, 게임이. 어? 게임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 아, 개꿀잼! 아이고, 얘 쉴드 마스터구만. 쉴드 마스터 들어오시고. 야, 그러면 얘 하고, 너는 문이나 관리해. 아이고, 야, 지금 또 막 뭐 슬러그도 들어오고 난리가 났네요. 아이고, 뭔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좋은 함선에 들어오실 분 없어요? 자, 하나, 둘, 셋. 아, 뭐 케빈님 들어오시고, 예. 승선을 환영합니다. 야, 좋았어. 어? 아이고, 이거 뭐 알아서들 다 들어오는구만. 어? 뭐야? 잠깐만. 쓰레기 포죠? 일단 이거 빼고, 어떻게 할 거냐? 쉴드 한 칸이면 충분하고, 일단 산소 잠깐 빼. 할바드 빔으로 이렇게 긁어버릴게요. 이렇게 긁으면은, 무기랑 다 터질 거지? 이렇게. 잠깐만. 적 들어왔잖아. 대인드로 꺼내긴 힘든데? 그렇다고 쉴드 까이게 냅둘 수는 없고, 무기는 안 되고, 쓰레기포. 일단 잠깐만 슬러그 둘러싸워. halberd beam을 일단 한번 긁어줘야 되죠? 일단 잠깐만. 아무것도 안 들어갔네? 잠깐만. 한 번 더 긁고. 그러면 일단 이거 어차피 터졌으니까 치료실로 바꿀게요. 보자. 그럼 일단 둘 들어가고. 오케이, 일단 돌아갔죠? 일단 자리로 가. 자기 자리 가고. 잠깐만, 산소실 이거 켜줘야 돼, 이제. 산소 69%밖에 없어. 산소실 터졌다고? 잠깐만. 무기 아직도 안 들어갔어? 야, 이거 힘든데, 이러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한번 긁으면 저거 터져. 아이, 저리가. 안 터지네? 아이, 받을 거 그래서 이럴 거면. 어디야, 이번엔. 아이고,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 터뜨렸어, 터뜨렸어. 오케이? 괜찮고, 산소 지금 차고 있어요, 충분히. 친구의 방랑자님, 안녕하세요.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여러분들 안 터집니다, 이거. 뭐야. 아, 쉴드 빼고 일단 요거, 애들 치료를 해봐. 창호님, 안녕하세요. 제 창이랑 방송 순서가 달라요. 조금 달라요. 오늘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제 채창을 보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고. 체력이 조금 간당간당, 함선 내구도가 조금 간당간당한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하고, 보자. 이렇게 해놓고, 일단 치료선? 일단 쉴드 두 칸은 무조건 채워놓고 가야 되죠? 채워놓고, 딱 가봐. 오케이, 성우는 빠졌죠? 뭐가 문제인데? 아, 내버려둬, 이거는. 저건 내가 신경 쓸 가치가 없다. 플루메니아님 안녕하세요. 소전은 안 해요, 솔직히. 아, 내려가서 일단 수리 먼저 합시다, 우리. 좋았어. 다행히 상점 맞죠? 오케이. 바이오빈 팔고. 그렇지. 이제 은폐장이 필요해요. 그래서 연료도 조금 사고, 정신지배장치. 아, 저것도 좋아 보이는데. 괜찮아. 소전은 제가 안 할 거예요. 오케이. 퀘스트 지형 한번 들렀다 가야 되죠? 올라가서 이렇게 파밍하다가, 이번 우주선 행복 우주선입니까요? 네. 잠깐만. 야! 인간적으로 좀 저건 아닌데? 니네 일단 둘이 오고, 일단 버스트 레이저로 쉴드 깐 다음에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한 칸 정도 괜찮아, 한 칸 정도 괜찮아. 잠깐만. 그럼 이거 빼고, 아, 잠깐만. 아, 제압을 당해가지고 의료실을 못 키네? 야, 몇 대를 쏘는 거야, 잠깐만. 그치, 일단 하나 들여보내고, 얘네 지금 저거 뭐야. 체력이 딸리죠? 바꿔. 바꾸고, 너네 일단 산소실 수리해. 지금 슬슬 되면 들어갈 거야, 얘네들. 뭐야, 안 들어가네? 하면은, 치료실 저거 됐구나. 해킹 됐구나. 버스트 레이저. 이렇게 해놓고. 저것도 켜지면 안 돼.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들 자리로. 됐어, 됐어. 그냥 150원 벌기가 힘들긴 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계속 이대로 가면 돼요. 버스트 레이저가, 그렇지. 쉴드를 까고, halberd가, 잠깐만. Halberd 이렇게 까자. 쉴드 까고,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것만 안 켜지면 돼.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한 턴 넘길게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 버스트 레이저 빨리 돌아오길 바래야 돼, 이건. 하고, 긁어. 그렇지. 끝. 그렇지. 야, 얘들 전부 치료해야 돼, 지금. 무슨 게임인가요? FTL이라고 우주 항해하면서, 최종 목적으로는 상대, 엄청 큰 전함을 부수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게 뭐지? 되게 어려워요. 운빨이 좀 심하고, 응. 운빨이 심하고 어려운 게임이라서, 멘탈을 깨기 좋은 게임이죠. 아휴. 버스트 레이저 2까지 이거 킬 수 있으면 이거 완전 내 거 저건데? 75. 은폐장을 먼저 달까 아니면은 저거를 먼저 노릴까인데. 전설님 다시 안녕하세요. 미사일 있어. 피해. 미사일은 내 천적이야. 안 돼. 피지컬 게임 아니에요. 솔직히 운빨이야 이건. 가자. 오밀조밀해서 딱 긁어버리기 딱 좋죠?
오밀조밀해서 긁어버리기 딱 좋아. 그렇지. 피지컬 게임 아니야, 운빨이야! 그렇지, 긁어. 좋았어. 그렇지. 이 판 깨면 운빨. 아니, 운빨의 공식이 뭔데? 제가 이 판을 깨면 피지컬이고, 지면 운빨이에요. 그런 거야. 그렇지, 85. 돈 많이 모이고 있어. 퀘스트 지형 한번 둘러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정도 할 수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먼저 가보자.